안녕하세요. 클라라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쉰소리, 목안이 답답함, 그 다음 건조함, 탁성이라면 아주 효과적인 음성 재활 운동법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여러분들의 엄지, 검지, 손가락이면 충분해요. 엄지, 검지 손가락을 턱 바로 아래 위치에 두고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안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아래로 쓸어줍니다. 두 번째는 엄지검지 펼치기 동작인데요. 엄지검지를 모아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꾹 누른 상태에서 펼쳐주는 동작이에요. 모았다 펼치고 모았다 펼치는 동작을 연속으로 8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펼치고 쓸어내리기 동작인데요. 손가락 두 마디만큼 펼친 다음 손가락 두 마디만큼 아래로 쓸어내려 주는데 보통은 목젖이 있는 위치까지 쓸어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목 앞부분 전체 손가락으로 최대한 펼쳐주고 위아래로 목 위부터 아래까지 전체적으로 쓸어주는 그런 동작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동작부터 마지막까지 연결 동작 함께 응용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음성 재활 운동법 소개해 드렸는데요. 동작은 단순한 것 같아도 매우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랍니다. 중장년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갑상선 기능 저하로 인한 음성 변화, 성대 결절로 인한 성대 수술 또는 젠더분들 성대 음성 수술하시죠? 그런 분들에게 재활할 때 반드시 하셔야 되는 운동 방법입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쉰소리가 자주 난다거나 목안이 답답하고 건조하고 탁성이라면 꾸준히 오늘 배운 동작 열심히 연습해 보셔서 좋은 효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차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차오.